할렐루야. 사랑하는 김동현 목사님, 푸른 초장교회 삼십오 주년 성역의 아름다운 그 수고의 발자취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또 예수생명 복음화 부흥협의회 대표회장으로서 삼십 년의 부흥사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힘들고 먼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사도 바울처럼 생명을 내대는 마음을 가지고 순교자적인 신앙으로 하나님의 귀한 주의 종의 길을 걸어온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성역 삼십오 주년, 부흥사역 삼십 년의 발자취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또 헛되지 않는 수고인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기해서 온 세계를 무대로 지경을 넓히고 또 많은 영혼을, 세계 칠십칠억의 영혼을 가슴에 품고 눈물과 기도와 함께 힘차게 전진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 김동현 목사님은 인맥관계도 좋으시고 열정도 대단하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항상 긍정적인 성품으로서 하나님이 참으로 귀하게 쓰시는 종입니다. 목사님, 앞으로 더 큰 전진과 승리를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